암울한 식료품 머시기. 아야야야. 아, 오늘 새 신발을 신고 나갔더니 새끼발가락이 다 까졌어요. 아파 뒤질 것 같아. 여긴가 그러면? 여기 어디일 것 같은데? 어? 어? 황편의 질주! 어, 너무 멀다. 아! 아까비. 못이 아닌 게 아쉽다. 어? 너 내가 몸만 안 뺏어도. 아! 탈출철 몸만 아니었어도. 안 그래? 어딜까? 여길까? Hello! I'm Melly. 어디 숨어 계실까요? 안녕! 오, 사슬을 잡는군요. 나 처음 봤어. 이건 딱 누가 큐브를 딱 잡으면 딱 달려가고 싶은데? Hello! 재밌다 이거. 어? 이 에드온? 재밌다? 뭐야, 누가 돌리네 큰 집을? 숲 팽프? 아, 까비. 어, 막혔다. 힘들겠는데?
아, 저기 있었어?
The box. You opened it.
아, 여기는 힘드네, 찾기가.
I came.
와, 구조물 뭐야. 잘 보고 갔네. 이거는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여기 벌판이어가지고. 좀 갈감에 못 걸고 있다. 달려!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에드온이 사기인데? 큐브 소리 들렸다. 큐브 소리인지 호박 소리인지 모르겠네. 내일 방송은 없나요? 내일을 또 방송 킬 거예요. 근데 아침 일찍. 아침 일찍 킬 거임. 한 9시? 10시? 여기 있네. 그래, 큐브 소리 들렸어. 그렇죠. 어쩔 수 없어. 월화수는 아예 방송을 못하니까. 이게 또 신기한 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방학 때부터 방송을 시작했는데 진짜로 방학 때는 솔직히 방송을 좀 거의 대충 하긴 했어요. 아이고, 뒤에서 애가 잡았던데. 그렇네.
그때는 진짜 솔직히 좀 방송을 대충 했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키기 귀찮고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학교랑 방송을 병행하니까
Oh, please, no tears. They are a waste of good suffering.
학교 생활도 좀 부지런하게 하게 되고 방송도 좀 부지런하게 하게 됐달까? 어떻게 보면 entity를 위한 축제? 이거 뭐지? 도전과제를 달성한 약간 좀 잘된 케이스 같아요. 포기했군. 막 빡세게 잡았다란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올킬을 하네. 자살 땡길 것 같아요, 저 친구는. 아, 근데 요 애드온 너무 사기다. 난 사기라고 생각해, 이 애드온. <laughs> 갓! 됐군. 옛날에 딱 여기서 누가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딱 열었거든요? 그랬더니 살인마 얼굴 한 제프가 나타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란 적이 있었어요. Hello! 너 손에 뭐 들었니? 응? 뭐 든 거야 그거? 나도 줄래? 아, 애드온 이거 너무 사기인데? 너무 재밌고 너무 사기인데? 아니, 애드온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사기다, 애드온. 자살 땡겨야지. 어쩌겠어. 어디로 갔을까? 어, 구했네? 너무 사기인데? 애드온이? 아무리 이벤트 애드온이라 해도 너무 사기인데? 어? 한 명 여기 있었는데? 어디 있지? 미카엘란가? 핏자국이 안 보인다. 케이트다.
어? 아, 내 눈. 하? 아, 내 작전이 먹혀들었군. 소중의 시야를 막혀버리게 하는 작전이 통했군요.
You summoned me.
어디야?
I came.
아니, 이거 너무 사기잖아, 애드온이. 또 갈까? 아! 안녕하세요. 아! CCII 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follow me. 아, 근데 이거 애드온이 너무 사기다. 아, 이거 못이랑 탈출철보다 더 사기인데? 아니, 저는 뭐냐. 그냥 예능용 애드온일 줄 알았는데 너무 좋다, 이거. 거리를, 여기서 여기까지 가? 거리가 너무 잘 좁혀지는데요? 잔인함.